아이고, 눈이 침침해. 손발이 저려. 근데 또 모가지랑 도가니는 또 왜 이렇게 쑤셔? 밥을 먹어도 밥맛이 없고 술을 마셔도 술맛이 젬병. 그게 다 이 심신의 기가 허한 탓이라. 자, 여기 우리 막순이. 야가 코 찔찔이 때부터 안 아픈 구석이 없던 약골 중에 약골이었어. 해서 내가 요렇게롬 진맥 한번 봐주고 옳다구나, 이건 대통용심한 스무 알이면 해결 본다 해서 요거를 먹였더니 얘가 그냥 기운이 번쩍 들면서 지금은 날아다닌단께. 얘한테 장가올 녀석들은 관자 갖고 와야 돼요. <laughs>
야! 너 지금 뭐하냐?
근데 이 환약 가지고 되는 거였으면 내가 말도 안 꺼냈지. 용추산, 고남산, 백령산, 이 기세 좋고 형세 좋은 산들 내가 싹 다 돌아다니면서 직접 캐온 이 귀하디 귀한 약초들. 야가 이것까지 다려먹고 관운장이 조자룡 쌈 싸먹는 무예달인이 되었다 이거요. 에이, 그거 참. 알겠어. 백문이 불여일견 보여주기 전까지 안 믿을 것인께 그 두 눈알들 빡빡 씻고들 보시오. 어이 막순아, 사람들 기다리신다.
야, 죽고 싶냐?
살자고 하는 짓이거든.
네 수작에 장단 맞춰줄 생각 없다.
장백정주 안 만날 거야? 웃어.
너 진짜 다친다.
그러시든가.
이게 진짜.
자, 다들 봤지? 우리 막순이 물찬 제비처럼 호 날아다니는 거. 이게 다 대통용심한 약발이다 이거야.